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기타 그 애드립에 대해서 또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기타의 솔로의 릭이 나오는 부분의 포지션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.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여러분들이 기타 이렇게 애드립이나 뭐 즉흥 연주, 뭐 오브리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하여튼 그런 멜로디 라인을 치는 데 있어서 어 많이 사용하는 게 마이너 pentatonic입니다. 그 중에서 그 마이너 pentatonic을 뭐, 뭐 다섯 가지 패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배우시고 그러시지만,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쓰는 바로 포지션이 오늘 배우실 부분입니다. 그래서 유명 기타리스트들 많은 뭐 지미 페이지나 슬래시, 그 다음에 뭐 데이브 길무어, 굉장히 많은 어, 그 기타리스트들이 바로 요 포지션, 에릭 클랩튼도 마찬가지고요. 요 포지션에서 가장 많은 릭을 뽑아냅니다. 그래서 정말 좋은 릭들이 이 포지션에서 거의 대부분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요 포지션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포지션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A 마이너 pentatonic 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처음에 많이 배우시는 게, 어, 요 포지션입니다. 다섯 번째 프렛의 육 번 줄에 바로 요 포지션에 A 마이너 pentatonic을 많이 배우시고 여기서 솔로를 많이 합니다. 다시 한번 같이 쳐볼까요? 육 번 줄에 어, 다섯 번째 프렛 첫 번째 손으로 일, 사. 자, 요 포지션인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바로 요 포지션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요 포지션도 맞습니다만은 양 옆에 포지션을 이용한 바로 대각선의 바로 그런 포지션입니다. 바로 요런 거죠. 바로 지금 제가 친 바로 이 대각선 모양의 지금 포지션, 요 포지션, 여기, 여기 세 포지션을 연결해서 치는 바로 이 대각선 모양의 요 포지션에서 정말 많은 기타리스트들의 훌륭한 릭들이 여기서 거의 다 쏟아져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바로 그 부분을 아마 배우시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A 마이너 pentatonic 포지션 지금 패턴 삼 부분인데, 지금 보면은 지금 A 마이너 pentatonic 새끼손가락으로 오 번 줄에 지금 육 번 줄이죠. 요 포지션이 되겠습니다. 바로 요 포지션 패턴 삼, 그 다음 패턴 사 포지션, 그 다음에 오 포지션, 자, 그래서 지금 포지션 여기 삼, 사, 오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의 포지션을 연결하는 바로 대각선, 바로 이렇게 옆으로 사선 모양의 요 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쳐보면 이렇게 되는 바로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. 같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바로 root는 A 마이너 pentatonic이기 때문에 지금 육 번 줄 오 프렛 여기 있습니다. 근데 시작을 바로 여기 삼 프렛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뭐 플랫 세븐 자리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hammering으로 슬라이드 여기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셋, 넷. 자, 보시는 것처럼 패턴 쓰리의 바로 윗부분과 중간에 패턴 포의 중간 부분을 거쳐서 패턴 파이브의 밑에 부분까지 해서 연결되는 세 가지 패턴을 연결하는 바로 대각선 라인입니다. 이 자리에서 정말 많은 릭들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backing track을 틀어놓고 요 애드립을 어떻게 하느냐, 보통 초보분들이 즉흥 연주나 애드립 할 때 어떻게 잼 같은 거 하면은 재밌게 막 이렇게 솔로를 주고받고 하는데 도대체 나는 A 마이너 pentatonic을 이렇게 배웠는데 할 수가 없다 이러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영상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반주를 틀어놓고 여기 지금 알려드렸던 모양을 왔다 갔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 그래도 솔로가 되는 것 같네 하고 한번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보실까요? 제가 왔다 갔다만 해도 괜찮죠?
자, 어떠셨어요? 제가 지금 반주 트랙을 틀어놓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스케일을 그냥 왔다 갔다 상행했다 하행했다 해도 이 반주 트랙이 어떠, 어떠십니까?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어, 마이너 pentatonic을 배우셨을 때 요 부분을 항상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어, 예를 들어서 그 오아시스의 Don't Look Back in Anger라는 솔로가 있습니다. 제가 그 동영상으로 또 솔로 만들어 놨는데 그걸 보셔도 보시면 제가 말했던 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솔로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Don't Look Back in Anger 솔로도 마찬가지고요. 정말 많은 그 솔로가 여기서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뭐 Let It Be 솔로도요 마찬가지고요. 뭐 뭐 Let It Be 솔로도 마찬가지고 뭐 Stairway to Heaven, 그렇죠? 뭐 많은 솔로가 뭐 슬래시의 어 Don't Cry 솔로, 뭐 하여튼 많은 마이너 pentatonic, 데이브 길무어의 핑크 플로이드 솔로, 에릭 클랩튼 솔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길은 꼭 알아놓으셔야 됩니다. 분명 외국 곡뿐만 아니라 가요 발라드라든가 무슨 어 뭐 씨씨엠 이런 곡에서도 중간에 여러분들이 오블이라든가 즉흥 연주로 멜로디를 넣어주실 때 요 안에서 여기 길만 요 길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어 제가 앞전 그 동영상에서 pentatonic 솔로 하는 법에 대해서 올린 게 있는데, 마찬가지로 여기서 약간의 뭐를 첨가하시면 되냐면 약간의 리듬, 아시겠죠? 어떤 음을 한 음을 뭐 두 번 친다거나 세 번 친다거나 리듬을 첨가해서 약간의 변형을 주시면, 예를 들어서 이거보다는 뭐 이런 식으로, 아시겠죠? 그렇게 하시면서 주고, 또 중요한 게 뭐죠? Bending입니다. Bending. 주로 올리는데 어디 어디를 bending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데, 보통 이 포지션에서 지금 어 여기 이 포지션에서 바로 일 번 줄에 어 팔 프렛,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팔 프렛, 그 다음에 삼 번 줄에 칠 프렛, 이런 부분을 좀 bending을 해주시면은 그런 부분을 좀 bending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 번 줄에 십 프렛, 어차피 여기 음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요거를 박자 맞춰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거꾸로 요 자리를 꼭 기억해 주시면은 어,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반주를 틀어놓고 지금 또 설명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리듬을 넣어보는 거죠. 아니면 스케일을 왔다 갔다. 어때요? 그냥 스케일만 왔다 갔다 해도 들을만 하죠. 근데 리듬을 첨가하는 겁니다. Bending! 여기도 bending! 자, 후반부에는 이제 제가 막 이렇게 <laughs> 쳐봤습니다만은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에서 많은 릭을 카피하시고 그거를 익히셔가지고 그걸 따라서 치시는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외우셔가지고 이 자리에서 자꾸자꾸 쳐보시면은 이렇게 본인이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바로 패턴 쓰리와 패턴 포와 패턴 파이브를 연결하는 바로 이 대각선 모양의 어, 이 라인을 꼭 기억해 하셔가지고 솔로 하실 때 많이 써보시라는 겁니다. 지금 제가 아마 이 backing 반주도 아마 제가 올려놓을 것 같으니까 그 반주를 틀어놓으시고 그 반주를 틀어놓고 지금 그 A 마이너 pentatonic을 사용하시고 또 사용하실 때 hammering pulling off, 이게 이게 hammering으로 pulling off로 이런 식으로 쓰신다거나, 중요 포인트 제가 세 군데 어, bending하라는 자리 바로 이 부분 있죠? 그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<laughs> 재밌게 한번 애드립, 보통 이제 애드립 많이 관심을 가지시기 때문에 요 자리가 아마 제가 말씀드릴 건데 가장 많은 솔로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